안녕하세요. 헵번TV입니다. 이번 영상은 꽃이 진 수선화 뒤처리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준비물은 고무줄이 필요합니다. 지금 이제 수선화가 이렇게 다 졌습니다. 지금 이 상태로 두면 수선화가 씨앗을 맺느라고 구근 키우는 일을 게을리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꽃이 지고 나면 이렇게 진 꽃봉들을 이렇게 다 제거해 주어야 합니다. 이렇게 제거한 후 잎을 자르면 안 되고요. 지금 이 잎에 있는 영양분을 뿌리에서 다 흡수를 해 가서 이 잎이 누래지면 그때 정리하면 되거든요. 그런데 그렇게 하기까지 기다리려면 요 잎들이 쓰러지거나 그래서 지저분하게 됩니다. 그거를 방지하면서 또 뿌리가 굵어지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꽃이 진 꽃봉을 제거한 뒤 수선화를 이렇게 접습니다. 접고 고무줄로 이렇게 두면, 자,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한 묶음을 잡고요. 만약 수선화 잎의 길이가 길면 이렇게 이렇게 두 번 잡으셔도 됩니다. 그래서 고무줄로 이렇게 해둡니다. 그러면 보기에도 깔끔하고 이 잎이 힘이 없어져도 쓰러지거나 그런 게 없습니다. 그리고 이 잎들이 누렇게 되면 그때 제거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해두면 또 좋은 점은 이렇게 사이사이에 일년초 지니아나 메리골드가 뿌려져 있거든요. 사이사이에 이 꽃들이 이제 자라면서 또 이 화단을 화려하게 수놓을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수선화가 있던 자리에는 다른 꽃을 심을 수 없는 단점이 있는데, 이렇게 하면 가을까지 수선화 밭에서 꽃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하는 이유, 잘라버리면 깔끔하게 될 텐데 왜 이렇게 하는가 의문이 드실 수 있는데, 이렇게 지금 이 잎에 영양분이 있는 상태인데, 이 잎의 영양분을 뿌리가 다 흡수해 가면 누렇게 되거든요. 그래서 구근이 커지고, 구근이 커야 또 튼실한 수선화 꽃이 핍니다. 튼실한 예쁜 수선화 꽃을 보기 위해서 지금 하는 방법이니까 이거를 자르지 마시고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 둔 상태에서 여러 꽃을 또 이 밭에서 감상하시기 바랍니다. 제가 영국에 가든 투어를 갔을 때 얻어온 팁이었습니다. 저도 해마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